안녕하세요. 타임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올해의 키즈 계속 시리즈 가운데 네 번째 소녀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id of the Year죠. 자, 마드비 치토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Advocating for the Earth입니다. 지구를 위해서 advocate, 응원하는, 그러니까 환경운동가라는 얘기죠. 자, 이분은 지금 보시면 어, 쓰레기를 지금 분리수거하는 그러한 그 냇가에서 그런 자원봉사를 하고 있는 사진인데요. 어, 제목이 써 있어요. 그 닌자라고, 닌자. 그래서 어, 닌자 거북이처럼 어, 활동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 보시면 뭐 예를 들면 뭐 스티로폼, 스티로폼이 없는 뭐 닌자 이런 환경운동에 옷을 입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자, river, 그러니까 강을 지금 clean up 하고 있는 장면인데, 자, 이분이 뭘 했냐면 여섯 살 때 이제 피에프에스라고 해가지고요. 어, 화학, 영원한 화학물질이라고 불려지는 이러한 다양한 그 소비자 제품에 들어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환경 보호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어, 가장 위대한 활동이 이거죠. 상원 의원 누가 만나줍니까? 근데 십 대들이 환경운동 한다고 지금 그 뭐야, 그 상원 의원한테 이제 만남을 요청하면 이걸 거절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이 선출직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피에프에이에스 금지 법안에 영감을 주고 증언도 하고 서명 운동을 통해서 법안을 통과를 했다는 것에 가장 큰 어, 이번에 이제 선정 이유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피파스를 금지하는 법안이 통과된 후 주지사 제럴드 폴리스에게 노고를 인정받아서 법안 서명식에 초대받고요. 서명펜을 선물 받았다. 가끔 미드 보면 대통령이 그 법안 통과하고 나서 둘러싸이는 분들한테 만년필 이렇게 주잖아요. 하나씩, 법안 하나씩 그 서명할 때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 서명한 펜을 선물 받았다. 기타 활동. 일회용 비닐봉투 및 플라스틱 폼 용기, 이 폼 용기, 이 재료가 이제 이 피파스라는 그, 그것인데, 금지 법안을 옹호에 찬성했다는 것이고, 제퍼슨 카운티 공립학교에서 퇴비화 가능한 점심 트레이, 이게 점심 그 접시 있죠? 그런 것을 이제 식판을 이제 전환을 촉구했다는 그런 운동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썩는 것으로 어, 바꾸라는 얘기였고요. 이천이십이 년 유엔 아동권리위원회 어린이 자문위원으로 선정되고 돼가지고 스위스 제네바 본부에서 아이들의 환경 권리에 대한 연설, 또 첸나이, 고향이 첸나이인가 봐요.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인도죠. 인도. 우리나라로 말하면 울산 정도 위치. 거기에 가서 이제 해변 정화 활동도 하고 학교에서 오염 관련 연설도 했다. 그러니까 아마 미국에 이민 온 세대인 것 같아요. 인도 출신.
피아노 연주, 바이올린 연주도 잘하고요. 음악 작곡, 태권도도 검은 띠를 소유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까 말했던 No Plastic Ninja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다. 앞으로 미래의 목표는 아, 피파스가 포함된 화장지, 청소 제품 등 추가 금지 항목을 제안하고요. 또래들에게 환경 행동을 촉구하고 공직자들에게 지속적으로 편지를 쓰면서 환경의 법안을 통과시킬 것을 요청하는 것을 하고 싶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봤고요. 자, 이 내용을 한번 영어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불소 계면 활성제라고 해가지고요. 이것이 이제 어, per and polyflu, polyfluoroalkyl 뭐 substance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알킬 사슬에 여러 개의 불소 원자가 부착된 합성 유기 불소 화합물, 이 그룹을 이제 피에프에이에스 약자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불소 계면 활성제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이 화학 물질이 칠백만 가지가 있다고 하고요. 어, 이천십팔 년 와싱턴 포스트 기사에서는 Forever Chemical이다. 영원한 화학 물질이다. 그래서 이 우리가 이제 건강에 우리 인체에 이제 축적이 된다고 하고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건강이 안 좋다라고 합니다. 이 호르몬이. 아, 아, 불선, 불소 계면 활성제가요. 뭐 암을 유발한다, 호르몬 교란, 간 및 신장 기능 손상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음, 이것이 이제 그 물과 기름에 강한 저항성을 가졌기 때문에 매우 안정적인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분해되지 않고 환경에 오랫동안 남아있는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 forever, 영원한 화학물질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다양한 소비재와 어, 산업 제품에서 사용되고 왔고, 대표적으로 방수, 방오, 얼룩 방지, 처리된 직물, 옷 같은 거, 그다음에 음식 포장지, 소방용 폼, 그다음에 비점착성 조리기, 테프론, 뭐 이런 거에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백과사전에 있는 내용을. 자, 이걸 알고 한번 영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자, 마드비 초토 오브 아바다, 이분은요, 이제 콜로라도 출신인데, learn at the age of six. 자, 여섯 살 때 뭘 알았냐면은 이 피파스, 아까 불소 계면 활성제, 요것이 이제 forever chemical이라고 했잖아요. 영원한 화학 물질인데 이것이 이제 found, 발견되었다는 거죠. In all sort of consumer product, 모든 종류의 소비재. 그래서 she wanted to warn everyone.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이제 경고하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녀는 started with one person, 한 명을 가지고 이제 한 명으로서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콜로라도 state senator, 콜로라도 주 상원 의원인 리사 커터 씨에게, 이분이 이제 a strong advocate, 강력한 옹호자였다고 합니다. Environment, 환경 옹호론자였던 주 상원 의원에게 이제 아, 만나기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agree to meet, 만나기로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she sat down with 마드비, 이제 마드비하고 이제 같이 앉아서 accompanied by her mom, 엄마도 이제 accompany 동행을 했고요. 아, 파네라라는 곳에서 만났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십 대이기 때문에 이제 만나준 거죠. 자, they talk about how 이, 이 계면 활성제, 이것이 이제 a group of manufactured chemical. 일단에 아까 이게 이제 알킬 그 그룹으로 많이 이렇게 모여 있는 제품인데 이것이 이제 used in consumer product. 그러니까 소비재에서 사용되어지는데 천구백사십 년대 이후로 이것이 이제 have make their way, 그들의 길을 만들었다. 그래서 결과 drinking, 마시는 거, 물, soil, 흙, 땅, food product, 음식 제품들, 그 다음에 공기, 이런 것들에 이제 광범위하게 이제 침투했다는 거예요. 그 침투하다는 표현을 make one's way into란 표현으로 이제 정의를 이렇게 표현을 한, 거, 한 거죠. 자, peer reviewed study. 그래서 이제 peer, 동료들 간의 이제 리뷰, 그런 그 리뷰, 검토를 해가지고 연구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have found, 뭘 알아냈냐면, exposure to certain level of 피파, 이 피파의 어떤 레벨, 단계의 노출은 can lead to 뭘 이끌 수 있냐면 negative developmental effect죠. 어떤 발달, 어떤 효과, 마이너스적인 효과를 이끌어낼 수가 있는데 아이들에서, 그러니까 아이들의 발달 문제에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면 뭐 유선 발달 지연, 백신에 대한 반응 감소, 저체중, 비만, 조기 사춘기 시작, 유산 위험 증가, 정자수 및 이동성 감소, 뭐 이러한 또 뭐 갑상선, 뭐 콜레스테롤 수치 증가, 유방암, 간 손상, 신장암 이런 거 이런 걸 이제 과불화 화합물이라고 또 번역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에서 분해되는데 어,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발달 증해, 발달 증상, developmental effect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decreased fertility, 이제 임신이 좀 감소되고요. Increased risk of some cancer, 암이 증가하고, 그다음에 reduce immune function, 그러니까 immune, 그러니까 면역의 이제 기능이 좀 떨어지고요. Increased cholesterol level도 증가시킨다. 뭐 이러한 어, 발달, 그 발달적인 효과에 있어서 마이너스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다. 여기 보시면 인체에 대한 반감기가 삼에서 오 년 정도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체내에서 이 과불화 화합물이 들어오게 되면서 어, 한 사, 오 년 정도 어, 생체 내에서 이제 그 양이 반으로 줄어든다고 하는데, 아무튼 이 불멸의 물질, 영원한 화학 물질로 불려지는 이 물질에 대해서 이제 눈을 뜨고 계속 어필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커터라는 그 아까 상원 의원은 이미 knew, 알았다는 거죠. A little about 피파. 요 물질에 대해서 이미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not enough to push her toward draft bill. 자, draft bill 숙어죠. 법안을 이제 드래프트 어, 초안을 작성한 것이죠. About them. 그래서 어, 그녀가 계속 법안 작성을 push, 어, 충분히 이제 밀지는 어, 않았다는 것인데 이제 이번 만남을 통해서 어, 이제 she says really planted the seed. 어, 이 씨앗을 심었다. 그러니까 이 법안 초안을 작성을 했다는 거예요. 이 학생을 만남으로써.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촉발제를 한 것이죠. The following year, 그 다음에 이제 커토시는요, went on to sponsor a bill. 그래서 이 법안을 이제 sponsor, 지지를 해가지고요, 어, ban, 금지했다는 거예요. Intentionally added 피파스 어, in a wide range of consumer goods. 그러니까 다양한 범위에서 소비재라든지 예를 들면 cosmetic, 화장품에서 카페트 이르기까지 이런 그 intentionally added, 그래서 의도적으로 첨가된 이 피파스를 ban, 금지하는 법안을 이제 드디어 이제 서명을 하게 된 것이죠. 자, in an effort to garner. 자, garner라는 것은 얻다. 자, 이런 support, 지지를 얻었죠. legislation, 법안으로부터. 그래서 이제 마디비는 이제 testified, 어디서 증언을 했냐면 at the state capitol. Capitol이라는 것은 이제 의사당이죠. 국회의사당, 어, 그 주 의사당에서 이제 가서 testify, 증언도 하면서 spent month, 수, 수, 수달을 몇 개월을 이제 보낸 거예요. Emailing with Governor Jared Polis. 그러니까 주지사였던 폴리스하고 이제 이메일을 보내면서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after the bill passed, 그 법안이 통과된 뒤에 그 governor인 주지사인 폴리스는 recognized 마드비의 이런 hard work, 아주 노력을, 어려운 노력을 이제 인정해줬고요. 그래서 invite her, 초대했네요. To the bill signing in twenty twenty-two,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그 법안 signing에 지금 초대받아서 이 만년필을 지금 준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니면 giving her the pen he used, 그가 사용했던 그 만년필을 주고 있는 장면이 되겠네요. 자, 법안이 통과되고 주지사가 사인을 함으로써 이제 행정적인 명령이 이제 통과가 되는 것이죠. 자, 마도비는 이제 지금 이제 열세 살인데 is not resting on her laurel. 자, 그녀의 laurel에 지금 만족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즉, laurel이라는 것은 이제 면류관이 되겠죠. 승리죠, 승리. 어떻게 보면. 자, 승리에 지금 안주하지 않고 있습니다. There's still more that need to be banned. 더 많은 것들이 이제 금지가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Like in a toilet paper, 화장지 같은 거, 화장실, 그 다음에 cleaning product, 어떤 세제 같은 거, 이런 것들에도 이제 이런 그 제품에도 이제 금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자, she has kept up her advocacy. 그녀의 그런 advocacy, 이런 옹호를 계속 유지하면서 locally, 지방에서, 그리고 abroad, 해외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그녀, 그녀는 chosen, 선택받았습니다. Child advisor로 to the 유엔의 위원회죠. Right of the Child. 그러니까 학 아이들 그 권리를 옹호하는 위원회에 이제 초대를 받아가지고 give a speech, 연설을 했다는 거예요. At its headquarters in Geneva죠. 아, 제네바의 그 본부에서 뭐에 대해서? Kids right, 아, 아이들의 권리죠. 깨끗하고 건강하고 sustainable, 유지 가능한 그런 환경에 대한 권리를 이제 옹호한 것이죠. 연설도 하고. 자, 그리고 이제 recent vacation in a family hometown of Chennai. 자, 체나이라고 아시죠? 그 우리나라의 울산 같은 위치에 있는 동해바다 쪽, 우리나라로 말하면.
그 체나이가 이제 현대 자동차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우리 우리 국민들이 많이 가는 곳인데, 자, family hometown 체나이의 인도에 가서 she found time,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떤 시간? Organize a beach cleanup. 자, 이렇게 beach가 있는데 이 beach cleanup 그런 조직도 만들어서 구성해가지고 또 speak at school about pollution. 학교도 방문해가지고 이제 pollution, 공, 오염에 대한 이야기도 이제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자, despite her young age. 자, 그녀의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아, 마드비의 이런 경험은 with environmental advocacy, 환경 옹호를 가지고 있는 이런 경험이 goes deep, 이제 더 깊어진 것이죠. 자, even before the plastic foam for. 자, 그래서 이제 이 플라스틱 폼에 대한 법안이 있은 뒤에 전에 uh, she had already encouraged Jefferson County, 콜로라도, 콜로라도에 있는 제퍼슨 군에서 이제 촉구를 했던 것이죠. 뭐라고? 스위치 바꿔라. Compostable lunch tray를. 그러니까 public school, 모든 공립학교에서 어, compost, 원래 compost 하면은 이제 퇴비란 뜻이에요. 두엄 아시죠? 두엄. 두엄, 퇴비. 요것을 이제 썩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오다가 에이비엘이 붙었으니까 compostable 하면은 이제 퇴비로 쓰기에 적당한 lunch tray. 그러니까 이 트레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쟁반인데 우리가 말하면 이제 급식 쟁반을 여기는 이렇게 썩는 걸로 바꿔라. 일회용으로 하지 말고 어, 이렇게 이제 어, encourage 한 것이죠. 자, 이천이십일 년에 그녀와 또 school district, 그러니까 이제 이 학교의 그 지역, 지역은 break the world record죠. 그러니까 세계 기네스 기, 그 book을 이제 깬 것이죠. 왜냐하면 어, most marker, 마커라는 거 아시죠? 펜. 어, 이만 이천 개 이상의 마커를 이제 collected, 수집했다는 거죠. Recycling in one hour. 한 시간 안에 recycle, 재활용을 위해서 수집한 것이 바로 이만 이천 개, 한 시간 안에 이것이 이제 기네스북에 올랐다는 거예요. 자, outside of advocacy, 이런 옹호의 밖에서는 아, 마드비는 플레이 피아노와 바이올린도 연주하고요. 음악도 write, 작곡하고 또 black belt in 태권도, 태권도에서 이제 black belt를 땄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녀의 이제 닉네임이 뭐냐면 No Plastic Ninja. 아, 아까 닌자라고 하는 그런 무술 잘하는 그 영화에 나오는 닌자 아시죠? 닌자 거북. 거기서 나온 것처럼 플라스틱이 없는 닌자다. 아, 그런가 막강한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오에 써 있죠? Styrofoam ninja. 아까 플라스틱이 없는 닌자라고 하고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 그녀의 그 peer, 동료들은요, who want to get involved in environment action, 환경운동에 이제 참여를 하고자 원하는 동료들에게 있어서, 그렇지만 don't know where to start, 어디서 시작해야 할지를 모른다는 거죠. 자, 마드비는 그래서 recommend, 뭐라고 추천했냐면, reaching out to elected official, 그렇죠. 선출된 공무원들에게 손을 뻗어보세요. If they say no, 만약에 그들이 no 하라고 한다면 keep going, 계속 하셔요. 그리고 keep asking, 계속 물어보라는 것이죠.
자, 커터는 admire that determination. 그래서 이제 아까 그 커터라는 그 상원 의원은 이제 admire, 존경했다는 거죠. 그러한 결단이죠. 결단. 그리고 어, be sure that, 확인, 확실했습니다. 다른 lawmaker, 법을 만든 사람들, 즉 국회의원들이 would too, 그렇게 할 겁니다. I would be shocked if any legislator on any side of the aisle. 자, aisle이라는 것은 이제 국회의원들이 이제 있으면 이렇게 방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aisle, 통로란 말이에요. 통로. 그럼 여기에 일 호실, 뭐 이 호실 누구 방이 쭉 있, 있다고 한다면 이 aisle의 다른 면에 있는 어떤 legislator, 국회의원이 되겠죠. 법, 법을 만든 사람이니까. 그 사람들이 turn down a kid, 어떤 아이를 요청을 만약에 turn down 한다면 나는 충격에 쌓이게 될 거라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십 대들이 국회의원의 방을 노크하고 어, 어떤 법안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충격에 쌓인다는 거예요. 놀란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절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environmental bill. 그래서 이제 이런 environmental 환경 법안들은 흔히 lobby against, 누가 이제 반대를 하냐면 big corporation, 되게 큰 회사들이 반대 로비를 한단 말이에요. 라고 이제 커터씨는 노트 말하면서 뭐라고 첨가했냐면 when we have young people, 우리가 젊은 아이들을 아이들이 있는 한 있을 때 reaching out, 손을 뻗으시고요. advocating, 아, 응원을 하세요. 정말 그것은 helpful, 도움이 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콜로라도에 있는 사우스 플레이트 강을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지금 청소하고 있는 모습의 사진이 타임지에 이제 실렸던 장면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제 그 인도 출신의 그 어, 어떤 학생이, 열세 살 먹은 학생이 법안에 대해서 그 상원의원한테 편지를 쓰고 환경운동을 꾸준히 노력했다는 그 결실을 맺어서 드디어 플라스틱이 금지되는 그러한 법적인 승리를 했다는 환경운동의 모습을 또 팁도 주고 했던 기사였던 것 같습니다. 자, 환경운동 하는 십 대 응원을 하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